너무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교회 멘토링 복음방송 구 주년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신 모든 목사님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주여 사랑으로 이 시간 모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주여 역사하시옵소서. 주여 아버지여 주님의 뜻이 이곳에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여 오고 있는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아버지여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시온의 영광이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아버지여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맞은 저울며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아멘 아멘. 싸움과 죄악에 참혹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할렐루야.
박수 치시면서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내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주여 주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아멘. 찬송합시다. 헐 헐 헐 헐. 내 죄를 씻으신 아멘 아멘. 찬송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신 십자가 앞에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잠깐만요. 아이고 주여. 잠깐 처음부터 이게 자꾸 빨랐다 막 그러네요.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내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 찬송합시다. 아멘. 죄악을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정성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아멘. 아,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내 주께 회개한 양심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 아멘. 할렐루야. 불이야 성령의 불 내 시간 강력 기도 못하게 역사하시옵소서. 할렐루야. 불이야 불이야 성령의 불, 불 주님의 주신 성령의 불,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아멘. 이제 이제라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아멘 아멘. 이 세상에 어디든지 성령의 불꽃 되리라. 아멘. 불이야 불이야 사랑의 불, 불 주님의 주신 사랑의 불, 불이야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셔. 아멘. 이제라도 거듭나서 사랑의 불꽃 되어 아버지 이 세상에 어디든지 대문같이 사랑하리. 아멘. 불이야 복음의 불 주님의 주신 복음의 불. 아멘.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셔. 아멘. 이제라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할렐루야. 이 세상에 어디든지 복음을 전하. 아멘. 불이야 불이야 신유의 불 주님의 주신 신유의 불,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 이제라도 이제라도 주를 위해 신유의 불꽃 되어 이 세상 이 세상의 모든 병을 주와 함께 태우리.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반드시 축복하리라. 들었으리라. 주여 할렐루야. 이 시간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언제는 변해도 나의 약속 영원히 아멘 아멘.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마세요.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주께 영광 돌리리. 할렐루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 아멘 아멘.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 아멘 아멘. 힘내하며 부르짖으라. 하 힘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이 찬양 부르시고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사명자여 일어나십시오. 아버지, 동방의 예루살렘 어찌 무너졌나. 하나님 조용히 해주세요. 뒤에 조용히 해주세요. 뒤에 조용히 해주세요.
아, 나방 한 마리가 들어와가지고.
죄송해요. 아버지, 동방의 예루살렘 어찌 무너졌나. 하나님 탄식소리 삼천리 쟁쟁하네. 칠천만 남북동포 시복 중부동포 육십억 열병 주 방황하는 그들에게 감각 없는 민족에게 의의 복음 선포하라. 내가 죽고 예수 사는 생명복음 선포하라. 사명자여 일어나 가라. 주님 함께 가시리. 사명자여 일어나 가라. 실크로드 생명길로, 실크로드 생명길로, 소망 없는 그늘진 땅 그곳으로 내려가라. 복음이 선포되는 피눈물 자국 나라. 아버지요, 주님의 지상명령 땅끝까지 증거하라. 아버지, 막막한 어두운 땅 길 잃은 그들에게 예루살렘 예루살렘 향하여서 예수 생명 선포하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사명자여 일어나 가라. 주님 함께 하시리. 사명자여 일어나 가라. 실크로드 생명길로. 아멘 아멘. 실크로드 생명길로. 예배를 위하여 주여 삼창 예측 기도하겠습니다.